네, 위에 있는 두 개의 이미지를 이용을 해서, 자, 지금 이 이미지처럼 이렇게 텔레비전 TV 스크린 밖으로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진이 들어가는 공간을 미리 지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magnetic이 아니고요. Polygonal lasso tool, 다각형 올가미 tool을 이용을 해서 사진 들어가는 공간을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네, 그런 다음에 해야 될 거는요, 사진을 집어넣어야겠죠? 자, 사진을 집어넣기 위해서 이 사진 컨트롤 A 전부 선택을 해서 컨트롤 C 복사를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선택 영역 안에다가 넣어야 되기 때문에 paste 명령이 아니라 edit에 paste into 명령이 되겠죠. 선택 영역 안쪽에 붙이기 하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background layer만 있다가 사진이 붙으면서 오른쪽에 layer mask가 이렇게 형성이 되죠. 생기죠. 그죠? 그래서 이 흰색 영역은 우리가 애초에 선택 영역으로 만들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흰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자기 이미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죠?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자기 이미지를 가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미지를 조금 더 위로 좀 올려볼까요? 네, 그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이 지금 보여져야 돼요. 보여져야 됩니다. 이 부분이 보여지려면 어떻게 되죠? Layer mask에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흰색으로 바뀌어야 이 부분이 보여지겠죠. 그래서 붓를 선택을 하고 전경색을 흰색으로 해서 이렇게 칠을 해봅니다. 잘못했네요. Layer mask가 선택되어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썸네일 이미지가 선택이 되었네요. Layer mask 선택을 하고, 자, 흰색을 칠합니다. 이렇게. 아유, 검정색으로 칠했네요. 제가 흰색으로 바꿨어요. Layer mask입니다. 칠을 합니다. 이렇게 칠을 하면은 이렇게 자기 이미지를 이제 보여주죠. 이렇게. 네. 자, 확대를 좀 했어요. 자기 이미지를 보여주는데 다 보여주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다듬어야겠죠, 이제. 그래서 검정색으로 다시 바꿉니다. 바꾸어서 우리가 다시 마스킹 해야 될 부분 있죠? 안 보이게 해야 되는 부분들만 별도로 이렇게 세밀하게 섬세하게 붓칠을 이용을 해서 자, 이 부분도 튀어나오면 안 되죠. 그죠? 자, 다시 그러면 이 부분은 흰색으로. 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 보여야 됩니다. 보여야 되기 때문에 레이어 마스크에서 흰색으로 칠해줘야 되겠죠? 자, 흰색으로 이렇게 칠을 합니다. 조금 큰 붓으로 할 걸 그랬네요. 자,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그죠? 자, 필요 없는 부분도 이제 지워 마스킹을 해야죠. 검정색을 이용을 해서 필요 없는 부분들을 검정색으로 이렇게 레이어 마스크에다가 칠을 해서 마스킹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는 해야겠네요. 이 부분 먹으면 안 되겠죠? 다시 흰색으로 살려줘야 되겠고요. 그죠? 네, 이렇게 하시면은 뭐 이 부분 조금 덜 되긴 덜 됐는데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스크린 밖으로 튀어나온 듯한 그런 역동적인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죠. 이거는 뭐 어려운 개념은 아니고 레이어 마스크의 개념만 알고 계시면은 충분히 만드실 수 있는 그런 작업이에요.